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월 6일 목요일 MBC 생활뉴스입니다. 미국 버지니아주 교과서에 동해와 일본해를 동시에 쓰도록 한 법안이 의회에서 최종 관문을 통과했습니다. 법안이 자동 폐기될 위기를 겪었지만 고비를 무사히 넘겼습니다. 리치먼드에서 박범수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윤병세 장관이 유엔에서 성노예, 위안부라는 단어를 써가며 일본군 위안부 문제를 해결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일본이 고노담화를 수정하려는 것은 국제사회에 대한 도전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정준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6.4 지방선거를 90일 앞둔 오늘부터 오늘 새벽 그리스와 평가전을 치른 축구대표팀이 오랜만에 합류한 박주영 선수의 활약에 힘입어 그리스를 2대 0으로 완파했습니다. 서혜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립환경과학원의 조사 결과 지난 2011년 전체 오염물질은 0.5% 줄었지만 국내 미세먼지 배출량은 12% 늘어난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신지영 기자가 보도합니다.